잠언 4장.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의 말을 잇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굿모닝, 굿나잇. 10분 아침 묵상 잠자리 생각입니다. 잠언 4일차 제목은 지혜롭게 마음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지켜내지 못하면 우리는 쉽게 자살할 정도로 마음이란 영역은 중요합니다. 우리가 쉽게 몸을 망가뜨리거나 사회적인 관계 등이 무너져갑니다. 그만큼 사단도 마음을 지키지 못하도록 우리의 상처와 연약함을 집요하게 공격합니다. 그 영역이 마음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상황에 집중하면 마음을 지키지 못합니다. 오늘 그러면 마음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오늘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배웠던 것을 자신의 아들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잠언 본문이 아들에게 라는 단어를 사용하지만 아들들이라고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씀하는 중요한 것을 나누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지혜롭게 마음을 지키는 방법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말씀을 내 마음에 두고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4절 5절이죠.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행하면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지혜를 찾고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 솔로몬은 지혜롭게 마음을 지키는 방법 두 번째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악한 길로 접어들지 않으면 마음을 지킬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4절 15절입니다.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너무 중요하죠? 악한 자들과 함께하지 말라고 계속해서 잠언은 이야기합니다. 절대 도망치라고까지 얘기하죠. 세 번째입니다. 말씀을 암기하라. 메시지 성경으로 좀 이 부분 읽어볼까요? 20절, 21절입니다. 친구여, 내 말을 잘 듣고 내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내 메시지를 항상 잘 보이는 곳에 두고 거기에 집중하여라. 힘써 외워라. 이 말을 깨닫는 사람은 참으로 제대로 살고 몸과 영혼이 건강해질 것이다. 말씀 암송의 중요성, 가까이 하는 것, 그리고 외우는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4장은 아버지가 자식에게 나누는 전형적인 훈계의 잠언입니다. 지혜와 명철을 너가 놓치지 말고 복된 삶을 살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솔로몬도 자신의 아버지에게 훈계를 받았던 것을 상기시키면서 아들들에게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중요하면 계속해서 대를 이어서 강조할까요? 마음을 지키려면 이렇게 아들아 이렇게 하여라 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가 무엇인지 우리가 큰 그림에서 우리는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솔로몬의 예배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솔로몬이 구한 것은 지혜가 아니었습니다. 듣는 마음이었습니다. 히브리어로 레브 쇼메아, 레브는 마음, 심장이고 쇼메아는 듣는, 현재 진행형으로 듣고 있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했습니다. 왕으로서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듣는 마음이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께 듣는 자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듣는 사람입니다. 청종할 때 한자에 들을 청자를 보게 되면요, 임금의 귀 10개, 또 눈 1개라는 마음이라는 그 한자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임금님처럼 큰 귀를 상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상대를 대해야 되는지 한자로도 잘 설명되고 있습니다. 20대 왕이 된 솔로몬은 하나님께 동물 1000마리를 불에 살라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는 왕으로서 정치 수업을 받지 못했죠. 젊었을 때 세자로서 충분히 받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해서 매우 진지하고 성실하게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백성들도 또 여호와의 마음도, 백성의 마음도 여호와의 마음도 감동을 시켰던 것이죠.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경청하는 왕으로서의 마음을 주셨습니다. 분별할 수 있는 힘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듣는 마음, 이것이 지혜입니다. 오늘 내 생각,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께 듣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판결이 나지 않는 어려운 문제를 다루는 놀라움을 우리는 성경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의 판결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아이 한 사람을 가지고 엄마 두 명이서 서로 싸웠죠. 그때 솔로몬의 판결은 마음들을 움직이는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놓치지 않으면 우리는 사람의 마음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내주하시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은혜를 주십니다. 40세가 넘으면 완고함을 갖게 되죠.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배우거나 들으려고 하는 것들을 아주 현저하게 거부하고 관계에 대한 어려움도 있습니다. 제가 많은 리더들을 만나면서 늘 동일하게 반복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듣는 마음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모두에게 지혜가 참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에게도 마찬가지고요. 솔로몬도 역시 듣고 있는 마음을 상실하면서 사람의 지혜만 남게 되고 결국 여호와 하나님께서 두 번의 경고를 했음에도 무시하고 결국 나라가 분열되는 결과를 갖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듣고 있는 마음이 지혜인데 그것을 놓치면 멸망의 중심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혜를 얻고 싶다면 하나님께 듣는 것이고 그것 자체가 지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과 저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laughs> 지혜로운 왕은 왕의 왕이신 하나님께 듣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입니다. 마음을 지키려면 세 가지의 지혜를 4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말씀을 마음에 두고 지켜 행하는 것, 이게 지혜로운 것입니다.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악한 길로 접어들지 않는 것, 이것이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말씀을 계속해서 가까이 하고 암기하는 것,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말씀을 암기하시도록 에베소서 녹음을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잠언도 암송하셔도 되고 또 이전에 있었던 갈라디아서도 혹은 에베소서도 암송하시도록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당신은 얼마나 간절하게 지혜를 찾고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 내가 무엇을 드려야 할지 한번 물어보십시오. 내 가족을 위해서 최근에 하나님께 들은 것이 있습니까? 없다면 들어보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지혜를. 하나님 아버지, 듣겠습니다. 지혜를. 하나님 아버지, 음성을 듣는 것이 지혜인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꼭 알아야 할 것이 있다면 아버지 깨닫게 해주십시오. 우리 가족을 위해서 내가 들어야 할 것이 있다면 듣겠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오늘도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암기하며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아버지, 나를 도와주십시오. 아픈 모든 분들을 오늘도 위로하시고 치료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픈 모든 질병들은 깨끗이 회복될지어다. 깨끗하게 회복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 깨끗하게 회복될지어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